소통대 명강사님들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에스엔에스 소통연구소에서 행복의 길 안내를 하고 있는 행복강사 정덕모입니다. 다시 인사드립니다. 지난 시간에는 악성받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잖아요. 어떻게 듣고 나시니까 악성받기를 좀 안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 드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오, 너무 멋지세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어, 그렇게 악성받기를 모를 때는 몰랐지만 알게 되면은 우리가 이걸 행복도구로 잘 사용해서 우리의 인품을 조금씩 성숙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마을에서는 사실은 우리 삶의 목적을 나의 인품의 성숙이다 이렇게 끝날 말씀을 해주셔요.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뭐냐? 우리의 인품을 성숙시키는 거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행복도구를 장착하시면서 점점 더 인품이 성숙되시고 행복한 삶이 되시리라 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받기도 잘해야겠지만 이렇게 강의를 들어오시, 아, 들으러 오시거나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거나 이럴 때는 뭘 잘해야 되겠어요? 듣기를 잘해야 되거든요. 듣기를 잘해야 돼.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이게 듣기 삼박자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입력 삼박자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행복마을에서는 이 강의를 첫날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행복마을에 이제 오신 분들 중에서 여기저기 수련을 많이 다니신 분들이 계셔요. 그럼 이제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강의를 딱 들으면서 그대로 받아들일까요? 선별할까요? <laughs> 선별을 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다른 곳과 비교하고, 아, 저거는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하고 옳고 그름을 또 따지고, 아, 그러면 난 저거는 받고 저거는 받지 말아야지, 이런 분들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수련회 받은 그 공덕이 반으로 팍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첫날, 어, 이 말씀을 해주시면 그 다음에 그래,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난 새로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것을 수련회에서 첫날 강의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효과가 있어서 이름을 수련 삼박자라고 붙였어요. 그런데 사실은 제가 수련한 다음에 이거를 가만히 보면서, 아, 인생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것을 우리 삶에 도입을 하는 것이 내가 어, 정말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하게 됐어요. 이렇게만 한다면, 자, 그러면 우리가 입력을 한다거나 이러는 거 뭘 입력해야 되느냐?
우리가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려면 여러분들 여기 뭐 스마트폰, 유튜브 다 공부하시느라고 막 입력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내 정신과 혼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언제나 뭐가 필요하다? 영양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영양분을 고스란히 받아들이면 입력을 잘해야 된다. 듣기를 잘해야 된다 이거죠. 강의를 듣고 대화를 하고 또 책을 읽고 이럴 때 그것이 다 나의 인품을 성장시키는 건데 필요한 영양분을 흡수한단 말이죠. 자, 수련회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입력 과정이 효과적으로 되려면은 어때야 되느냐? 내 마음속에 뭔가 많이 잔뜩 있어요. 그래갖고 방어벽을 딱 쳐놓는 거야. 그럼 입력이 될까요? 안 될까요? 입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음을 비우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정말 저렇게 좋은 예술품을, 저렇게 좋은 얘기를, 저렇게 좋은 지식을 받아들이려면 내 마음과 몸에 때가 없어야 된다. 그래서 그 때를 싹 지워내서 유익한 영양분을 효과적으로 받아들이자. 그게 바로 수련 삼박자입니다. 부제에 달려있듯이 먼저 나를 비워야 채워진다. 네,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바로 허심입니다. 허심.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마음을 비워라. 허공처럼 비워라. 그러면 마음을 허공처럼 싹 비웠으니까 상대방이 말하거나 어떤 그림 전시회를 갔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온전히 그냥 내 속으로 싹 들어오게 되겠죠. 마음을 비우니까. 그래서 이거는 인생 전반에서 굉장히 중요한 태도라고 생각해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따지고 보면 이 넓디 넓은 우주와 역사를 생각하면 쥐꼬리만큼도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서 내가 어디 가서 아는 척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내 인생의 커다란 손해다. 그래서 이건 삶의 지혜 삼박자인데요. 어떤 일 시작하거나 사람을 만나거나 이야기를 나눌 때 전에 있었던 선입견을 싹 버리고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처음 만나는 마음으로 한다면 언제나 호기심과 그리고 흥미를 가지고 말할 수 있으니까 언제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만날 수 있고 새로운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 처음에 뭐라고요? 허심. 두 번째는 우리 아까 바퀴 삼박자에서 말한 것처럼 경청입니다. 경청인데 여기서는 이제 귀로 듣는 경청만 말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할 때 다른 건 다 제쳐놓고 지금 나한테 딱 필요한 걸 저것이 막힘없이 나한테 온전히 올 수 있도록 통로를 만들어주는 것, 그게 바로 경청이에요. 그래서 이제 경청의 뜻을 넓히면 귀로 듣는 것뿐 아니라 눈으로, 코로 뭐 냄새 맡는 거, 입으로 맛을 보는 거, 뭐 손으로 만지는 거, 마음으로 느끼는 거, 이런 걸 모두 다 어떤 자세로? 경청의 자세로 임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이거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메시지만 나한테 들어오도록. 이제 그렇게 열어주면 내 마음에 쏙 들어오고 내 마음도 아주 편해지겠죠. 자, 인생살이에 있어서 이제 이렇게 많은 경우에 마음을 비우고 경청을 했어요. 그러면 결과는 이제 대단히 좋은 결과가 오겠죠. 그러면 요 목적이 뭐겠느냐 이거죠. 허심을 하고 경청을 하는 목적이 뭐냐? 중요한 게 주제 몰입입니다. 오늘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뭔가, 내가 가서 보고자 하는 것이 뭔가, 이거에 주제 몰입을 하는 거죠. 허심을 하고 경청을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주제 몰입을 한다. 자, 역사적으로나 모든 천재들 보거나 그리고 어떤 큰 일을 이룬 사람들을 보면 거의 다 뭘 잘한 사람들이겠어요? 허심하고 경청하고 주제에 몰입한 사람들, 이 사람들이 거의 다 성공을 했다고 보면 딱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인생살이 전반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지 뭔가를 늘 흡수하게 되니까 이럴 때 우리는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되겠다. 자, 그러면 짧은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가장 허심, 경청, 주제 몰입을 잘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배가 난파돼가지고 무인도에 막 그 사람들 셋이 갇히게 되었어요. 세 명이었어요. 그런데 매, 그러니까 이제 그다음 날부터 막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그 다음에 맨날 기도하는 거예요. 제발 우리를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여기서 우리를 구해주십시오. 언제 배가 올지도 모르고 막 기도를 맨날 맨날 했어요. 근데 두 사람은 같이 오고 한 사람은 따로 왔다고. 이 두 사람이 아, 그런 어려울 땐 좀 도와야 되는데 둘이서만 맛있는 거 갖다 막 먹고 이 사람은 계속 구박을 하고 멸시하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하늘에서 막 음성이 들려왔어요. 어, 너희들이 매일 간절히 소원을 비니까 내가 너희들의 소원을 들어주마. 그리고 하늘에서 막 큰 소리가 났어요. 한 가지 소원만 들어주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야, 우리 이제 살았. 그리고 이제 첫째 번 사람이 소원을 말했어요. 두 사람, 두 사람이 타고 나갈 수 있는 뗏목 하나를 보내주세요. 그랬어요. 한 사람은 두고 가려고. 그러니까 이제 그 두 번째 사람이 막 쳐다보니 두 사람이 열흘 동안 먹을 수 있는 식량을 보내주세요. 이랬어요. 알았다. 이제 이랬어요. 그러니까 세 번째 사람이 하나님, 진짜 소원을 들어주실 겁니까? 하고 간절하게 물어봤으니까 오냐, 한 가지 소원은 들어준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저의 소원은 뭐라 그랬을까요? <laughs> 저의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했어요. 뭐가 소원이었어요? 집에 가는 게 소원이잖아요. 그렇게 했더니 하늘에서 알았다 하더니 그냥 하늘에서 뗏목에다가 열흘치 식량을 싣고 쫙 땅으로 떨어진 거야. 땅에 닿자마자 어떻게 됐을까요? 뗏목이 그냥 환산조각이 나고 거기 실려있던 식량이 바다로 다 빠져버렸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하늘에서 어떤 빛이 쫙 내려오더니 세 번째 사람만 빛에다 싣고 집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laughs> 자, 여기서 가장 허심과 경청과 주제 몰입을 잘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laughs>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시지요. 그래서 어딘가에 가서 내가 이렇게 어리석은 짓은 하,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허심하는 왕이 되시라 이런 뜻으로 허심왕 삼행시로 마치겠습니다. 자, 허 해보세요.
허,
허. 허심, 경청, 주제 몰입을 잘한다면 심상의 수준이 높아져서, 심상이란 건 마음의 모양입니다.
심,
심상의 수준이 높아져서
왕.
왕처럼 모든 것 누리면서 잘 살게 되리라. 믿습니까?
믿습니다.
믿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